안녕하세요, 헤어닥터입니다. 피부를 자꾸 씻어내다 보면 메마르지 않나요? 메마르다 보면 피부가 완전히 망가져서 건선까지 오게 되죠. 지루성 피부염까지도 오고 막 울긋불긋해지고 뽀드락지가 나고 뻐득뻐득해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영원쌤이 피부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이 알로에를 가져왔어요. 알로에를 이렇게 보면 가시를 제거한 다음에 싹 그럼 이렇게 잘라 놓으신 다음에 요걸 가지고 여러분 긁어주세요. 이렇게 액이 흐른답니다. 이 액을 받아놓은 다음에요, 그러니까 빈대떡 해먹는 밀가루를 섞으세요. 그다음 밀가루를 반죽을 해왔어요. 여러분, 밀가루를 반죽을 해야만 피부에 바르기가 좋거든요. 이렇게 사용하기 편할 정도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바르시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이게 바로 알로에 밀가루 세안법이에요. 이게 손으로 바르셔도 돼요. 여러분. 손으로 이렇게 놔뒀다가 한 10분 정도 있다가요, 한 번 더 발라주세요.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또 한 10분 정도 있다가 세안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또 한 번 더 발라보겠습니다. 한 번 발라서는 좀 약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맹물로만 씻어만 주시면 돼요. 이제 10분 있다가 깨끗이 씻고 오겠습니다. 세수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세수하고 왔더니요, 막 빡빡 닦았더니 얼굴이고 이 목이요 빨개졌네요. 그냥 밀가루가 묻어있기 때문에 한참 씻었어요. 예, 밀가루 세안법을 여러분들에게요 알려드렸습니다. 피부가 칙칙하신 분, 피부에 각질이 많으신 분 해보시면서요 행복한 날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영원쌤 방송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